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자, 어, 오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또 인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남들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까? 인색하신 편입니까? 아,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을 만나봐도요, 아, 한국 사람은 비교적 남을 칭찬하는데 좀 인색합니다. 표현을 바꾸겠습니다. 좀 숙련이 덜 돼 있습니다. 맞죠? 분명히 속으로는 그 사람이 저런 점은 참 괜찮네 생각하면서도 그게 아첨으로 들릴까 봐, 아부로 들릴까 봐 말로 내놓질 못하고 있는 동양적 사고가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훈련되지 않은 부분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였죠. 그거를 쓴 사람이 켄 블랜차드라는 미국의 작가인 걸로 기억이 됩니다만, 아, 요만큼 책인데 뭐 읽어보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대신 <laughs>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 책 그냥 바로 한 시간 만에 다 읽었는데, 요점은 어, 어느 사람이 보니까 엄청난 고래가, 집채 많은 고래가 그냥 멋지게 쇼를 하는데 그거를 다루는 사람한테 가서 물어본 겁니다. 당신은 어떻게 저런 그 말도 못 알아듣는 고래를, 집채만한 고래를 저렇게 점프를 해서 크게 넘어가게 하고 참 기가 막힙니다. 비법이 뭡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딱 한마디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애기 고래 때부터 칭찬하고 잘하면은 머리 쓰다듬어주고 걔가 좋아하는 먹을거리 준 것밖에는 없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칭찬을 먹고 자라는 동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지 않으세요? 어, 집에서 강아지나 이런 걸 또 고양이를 이렇게 보, 가끔 보거나 길러봐도요, 칭찬을 잘했다고 하면서 대소변을 가리게 하는 거고요, 야단만 치는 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참 신기한 게 동물들도 그런데 사람들은 칭찬을 먹고 사는 대단히 고지능 동물입니다. 저희가요, 남들에게 칭찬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은 첫째, 자기가 그만큼 마음이 오픈돼 있다는 뜻입니다. 왜 칭찬을 못하는지 아십니까?
어떤 면에서는 약간 질투심이라는 게 유발되는 경우 있다는 거 아시죠? 저 친구는 내가 갖지 못하고 있는 참 저런 면이 잘생겼어. 기분 나쁘게. <laughs> 이렇게. 저 여자 나보다 이뻐요. 기분 나쁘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밑으로 내리는 이런 생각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바로 그런 것이 습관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이다 하는 요인을 알았다면 우리는 그걸 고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요, 사람마다 타고난 재능은 다 다른 겁니다. 잘생긴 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쁜 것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사실은 나폴레옹이나 덩샤오핑 같은 사람은 키가 엄청나게 작잖아요. 작은 거인이라고 리틀 자이언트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키가 커서 사람이 좋은 거면 키 큰 사람이 제일 잘 돼야죠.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하느님이나 부처님이나 천주님이 주신 재능이 다 다릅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갖고 있는 강점을 인정하고 자기의 강점을 인정할 때 그 사람이 큰 사람이 되는 건데, 그 바로 강점을 인정하면서 칭찬으로 연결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남들을 좋은 게 보이면 칭찬하는 건 참 좋은 효과가 있죠. 어휴, 그 김대리 넥타이 참 잘 어울리네. 실제로 안 어울리는 걸 어울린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그날 하고 온 것 중에 칭찬해 줄 포인트는 반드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가슴에만 놓지 말고 표현을 하잔 말입니다. 아, 그 브로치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오늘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비 오는 나라의 정치랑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한마디에 상대방은 기분이 좋아지고요. 그것이 바로 좋은 영향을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주고 그 영향이 결국은 나비 효과처럼 돼서 자기한테 돌아오는 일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세상을 밝게 할 수 있는 가장 묘약 중에 하나가 칭찬이라는 건데, 우리가 이것에 인색하셔야 되겠습니까? 인색한 원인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격지심, 열등감이라면 그거는 우리가 자기를 스스로 낮추고 잘못 보는 것이다 하는 얘기고요. 습관적으로 무엇을 칭찬할 것이냐 하는 것을 쳐다보는 노력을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아주 중요한 행동이다. 이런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당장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반드시 칭찬을 날리도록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